안녕하세요. 답십리 래미안위브 전문 부동산 대박나는 대박부동산 믿음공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일일 현재 거래 가능한 아파트 시세입니다. 연락 주시면 해당 시세의 매물 내부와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래미안위브 오구 타입의 경우 전세 않고 저층 최저가 구억 구천만 원, 입주 가능한 추천 매물로는 십억 칠천만 원 있습니다. 전세나 월세의 경우 매물이 정말 귀합니다. 지난 사월에 오구 타입 갭투자 매물이 한꺼번에 거래가 완료되면서 답십리 래미안위브 오구 타입 매물 가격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래미안위브 팔십사 타입의 경우 십일억 후반대에 입주 가능한 저층 매물부터 일반 기준층 십이억 오천만 원대까지 다양한 매물이 있습니다. 전세 매물로는 보증금 칠억 삼천, 칠억 오천 매물이 있으며 월세 보증금 삼억에 월차임 백육십만 원, 전망 좋고 즉 깔끔한 집이 있습니다. 지난달 팔십사 타입도 십이억 이천만 원, 십이억 삼천오백만 원 거래 완료되었습니다. 백이십일 타입의 경우 저층 십사억부터 인테리어가 고급진 추천 매물로 십오억대 매물 보유하고 있습니다. 백사십 타입의 경우 고층으로 전망이 좋은 정말 좋은 집 매매 십팔억 매물 있습니다. 다양한 평형대의 아파트가 있는 답십리 래미안위브 아파트는 총 이천육백오십이 세대로 답십리역 일 번 출구와 신답역 이용이 편리합니다. 이렇게 답십리 래미안위브 거래 가능 매물을 살펴보았습니다. 더욱 자세한 정보와 문의는 답십리 래미안위브 대박나는 대박부동산으로 전화 또는 문자 주시면 친절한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